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방재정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고향 기부금 도입을 활성화하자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정치 후원금처럼 자신의 고향에 기부하면 세액 공제 등의 특례를 주는 건데요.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들에게 가뭄의 단비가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경제활동 인구가 대도시에 집중되면서 농촌 지역 자치단체의 살림살이는 팍팍한 게 현실입니다. 경북의 경우 구미, 포항 등이 재정자립도 30% 이상이고 군위, 청송, 봉화 등 대부분 지역이 10%대로 전국에서도 최하위 수준입니다. 저출산 고령화까지 더해져 도시와의 격차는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재정 여건이 열악한 지자체가 고향 기부금을 모집할 수 있도록 하고 100만 원 이하의 기부금에 대해서는 세액공제 등의 특례를 주도록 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공무원 임금비조차도 지급을 할 수 없는 지자체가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체 사업을 한다는 것은 엄두를 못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자체가 자체 사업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그 지역 주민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할 수가 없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거든요.
법안에 따르면 재정 자립도 또는 자주도 하위 20% 지자체가 고향 기부금을 모집할 수 있는데 경북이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모든 게 보면 수도권으로 인구와 그리고 경제가 집중되는 그 현실에서 지역 균형 발전과 농업, 농촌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10년 전부터 논의가 되었지만 진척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 법안이 최종 법률로 확정될지가 관심사입니다. 제대로 하려면 지난 2008년 고향세를 도입한 뒤 효과를 거두고 있는 일본의 사례를 참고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와는 우리가 또 문화라든가 부패의 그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세밀하고 철저하게 설계가 되어서 정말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고.
대통령의 공약사항이기도 한 고향기부금 제도가 안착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
국방부가 사드 발사대 4기의 추가 반입 보고를 의도적으로 누락했다는 청와대 발표 이후 지역에서도 진상 규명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드 배치 철회 성주투쟁위원회 등 사드 배치 반대 단체들로 구성된 소성리 종합상황실은 성명을 내고 국방부가 사드 발사대 4기를 추가로 반입해 보관한 사실을 대통령에게까지 숨겼다는 소식에 충격을 금할 수 없다며 국방부를 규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도 성명을 내고 사드 도입 과정과 추가 도입 보고 누락에 대한 진상을 철저히 규명하고 관계자를 엄중히 처벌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전교조 경북지부는 성명을 통해 경북교육청이 지난해부터 학생 수 10명 이하의 소규모 중학교의 교사 배정 인원을 절반으로 줄여 학교 교육과정이 심각하게 왜곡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교조는 10명 이하 학교의 교사 정원이 지난해까지 8, 9명에서 올해 4, 5명으로 줄면서 영어와 체육 등 특정 과목 수업을 하루에 몰아서 하고 소속 학교가 아닌 파견 학교에서 더 많은 수업을 하는 교사도 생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학생 수가 10명 이하라도 중학교의 경우 교원이 8명은 확보돼야 정상적인 교육이 가능하다며 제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대구 도시철도 3호선 전동차가 갑자기 멈춰 승객들이 불안에 떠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10시 15분쯤 대구 도시철도 3호선 수성시장역에서 수성구민운동장역으로 진입하는 곡선 구간에서 전동차가 갑자기 멈춰 승객들이 불안에 떨었습니다. 대구 도시철도 공사는 공기로 제어하는 제동장치에 이상이 생겨 전동차가 2분가량 정지했다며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9시쯤 칠곡군 가산면에 있는 한 목재 공장 야적장에서 불이 나 목재 수백 톤을 태워 소방서 추산 2,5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